부터 이해했죠? 제가 뭐 말했으면 좋겠는지. 이 창조스쿨에 참여하는 마음.
그냥 즐기면서 제 손으로 익산시를 바꿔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놀러 가는 게 너무 기대돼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는요, 이 익산의 버스킹을 활성화하여서 익산을 잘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청소년의 입장으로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어떻게 이런 거를 만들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의견을 내려고 이제 정책으로 제안하기 위해서 모인 거잖아요.
제가 썼어요.
잘했어요. <laughs> 안전하지 않은 곳. 치안 안전? 안전. 치안.
쾌적한 환경과 홍보, 안전, 접근성, 이벤트 이 순서대로 저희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게 활성화되려면 가장 시급한 점을 뽑아봤는데요. 이것도
네, 하나, 둘, 셋.
인가요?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에요.
동물인가요? 식물인가요? 동물에 가까워. 동물이에요. 동물에 가까워요? 네, 동물에 가까워요.
그러면은 명을 아까 뭐와 뭐와 만남 뭐 얘기하셨잖아요.
지금 호석과 예술의 만남.
거기 뭐야 자원봉사 코디네이터라고 이제 예를 들어서 우선 지명을 하고, 그리고 2번, 1번은 학교로.
어떤 사람들이 버스킹이 가능하다. 예컨대 익산에 있는 생활문화 동호회를 한다든가, 또는 이 원광대학교에 있는 대학생 동아리를 쓴다든가, 또는 이 익산에 있는 각 고등학교에 이 고등학교 밴드를 한다든가, 이런 이제 후보들이 나와서 이런 사람들이 버스킹을 할 사람이다.
프로젝트를 왜 버스킹이라는 것을 활성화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유를 좀 더 잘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가지고 익산 정말 저거 필요하겠구나. 그것을 하게 되는 이유, 필요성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해줘야.
자칫 오해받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시설만 있으면 된다라고 대중들이 오해받을 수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은. 근데 그 적합 지역별로 적절한 컨텐츠를 좀 구분을 하면은 어떨까. 문제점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가 이 대안이 구체적으로 제시돼야 되거든요.
우리 버스킹 활성화 정책을 제안하기 위해서 모인 청소년들인데요. 다 여학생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팀의 이름을 버스퀸이라고 정했다고 합니다. 우리 버스퀸의 무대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눈부신 햇살에 찬란한 내일을 담아 너와 함께 가리. 자유로운 새처럼 저 높이 하늘을 날아 너와 함께 가리.
안녕하세요. 약간은 어설프지만 1인 중 학생들의 버스킹 공연 잘 보셨나요? 지금부터 익산시 창조스쿨 흥버스킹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팀장인 3학년 박홍비입니다. 저희 팀원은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그럼 왜 버스킹에 관심을 갖게 되었냐면요. 먼저 적은 비용으로 익산의 홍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공연장 대여료 부담을 낮추면서 누구나 공연을 쉽게 볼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럼 버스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버스킹이라고 생각하면요, 거리의 악사라는 개념으로 악기 하나를 둘러매고 공연하는 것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버스킹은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퓨전 버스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요, 선진지 견학을 홍대와 건국대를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느낀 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현 버스커에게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20대의 한 버스커님께서는요, 공연시설이 있었으면 행복하겠다라고 의견을 제시해 주셨고요. 그리고 40대 버스커님께서는요, 주차 문제와 소음 민원 문제를 지적해 주셨습니다. 또한 지원해주는 기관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요, 여기 오늘 이 자리에 버스커분들이 오셨다고 전달받았는데요. 저희 발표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무더운 날씨에 불구하고 익산에 있는 버스킹 장소를 13군데 다녀와 봤습니다. 앞에 13군데 장소를 가지고 설문조사를 SNS를 통해서 약 익산 시민 약 50분 정도가 설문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먼저 성별과 연령대, 그리고 버스킹 관람 여부, 그리고 버스킹 관람 기회 확충, 그리고 적절하지 않은 장소와 적절한 장소, 그리고 공연의 종류에 대해서 조사해봤습니다. 여기 이때 응답자의 90% 이상이 버스킹 공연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적당한 장소 5군데와 적당하지 않은 장소 5군데를 추려보았는데요. 이렇게 장소와 맞는 버스킹 종류도 매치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영등동 베라 사거리와 연대병원 앞 버스 정류장은 적당한 장소와 각각 적당하지 않은 장소 둘 다 올라와 있는데요. 이것은 저희는 민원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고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요, 선진지 견학 장소와 5군데와 선진지 견학 장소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장점과 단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요, 다음은 설문조사에서 기타 의견을 내주신 분들입니다. 이런 의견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시민들이 제안해 주신 것에 발표는 다 준비되어 있지만 그러면 발표 시간이 부족해서 그중 선택한 의견만 이렇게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발표하지 않은 내용은 창조스쿨 이후 익산시청에 가서 담당자분들과 회의할 때 꼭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요, 익산 유사 버스킹 활성화 정책입니다. 먼저 보시면요, 홍보대사 위촉과 버스킹 축제, 그리고 조례 제정이 있습니다. 저희 익산에도 버스킹 관련 조례를 여기 계신 시의원님들께서 꼭 제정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조례 제정을 꼭 해주시라고 시의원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타 지역과 차별화 방안 첫 번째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소음 문제는 밤 8시 이후에 M4를 사용 금지한 것으로 해결하고, 쓰레기 문제는요, 중고등학생 봉사활동과 연계해서 해결하며 또한 홍보 공연 강제 퇴거를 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단순히 춤과 노래 두 개뿐만 아니라 행위예술, 팔씨름, 풍물놀이, 마술 등의 공연의 다양성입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익산 홍보 주체가 익산시의 공무원이 아닌 학생과 시민이 촬영하면서 인터넷 매체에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먼저 겨울에 할 수 있는 버스킹과 버스킹 프리 존 지정, 그리고 익산 시민 장비 무료로 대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익산 버스킹 공연 지도입니다. 이 지도에는요, 공연 장소와 위상, 그리고 공연 예약, 그리고 장비 무료 대여 신청을 칸을 만들어서 익산 홈페이지에 올려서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버스킹을 활성화하면 어떤 기대 효과가 있냐면요. 첫 번째로 누구나 자유롭게 다양한 공연을 볼 수 있다는 점과 적은 비용으로 익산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누구나 공연 익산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희망연대에서도요, 누구나 학교를 찬다고 하는데요. 저희 흥 버스킹은 익산의 누구나 공연이 목적이고 누구나 공연할 수 있으며 누구나 공연을 관람하는 기반이 조성되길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원하는 버스킹 공연장은요, 이렇게 바닥에 익산시 로고와 장소를 표시하여서요, 바닥을 만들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유의사항과 익산 홍보물을 부착한 현수막을 부착하는 것입니다. 전국 버스커들이 KTX와 승용차를 타고 공연을 하며 많은 관광객들이 익산의 버스킹 지도와 맛집을 검색하고 거리의 시민들이 청소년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공연을 관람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상상해 보니 기분이 좋아지시나요? 저희 청소년들의 상상은 현실로 만들기 위해 먼저 프로젝트에 참가하였습니다. 청소년들과 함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수료증 성명 문영은, 팀명 흥버스퀸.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우리
네, 최우수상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은 김경 심사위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최우수상에는 상장과 상금 60만 원이 시상이 되겠습니다.
네.